자, 열쇠. Oh my God. <laughs> 반갑습니다. 엘리입니다. 오늘 제가 벌써 온 지 한 달이 되어가지고요. 저 tricycle 있다. 저거 타고 가면 참 좋겠는데. 한 달이 돼가지고 막탄 immigration에 가서 지금 비자 연장을 하려고 하거든요. 처음에 딱 들어오시면은 무조건 한 달간은, 한 달 만에, 한 달 후에는 이 비자 연장을 하셔야 돼요. 늦으면 벌금이거든요. 이것도 한 달이 지나버리면. 그리고 보통 우리가 오시면 비자 연장을 할 때 뭐 두 달도 한다, 육 개월도 한다, 뭐 그러잖아요. 근데 실제로 첫 달은 무조건 한 달만 하실 수 있고요. 금액이 삼천백 페소인가 삼천백오십 페소인가 뭐 그럴 거예요. 그 정도 되고 두 번째 달부터는 두 달 혹은 육 개월 연장이 가능한데, 여기서 중요한 게 지금 코로나 때문에 육 개월 연장이 또 안 되고 있거든요. 그래서 아마 처음에는 당분간 아마 두 달씩 연장이 되지 싶어요. 아, 저 일단 저까지 나가가지고 그랩이 안 불러져가지고 저까지 걸어 나가서 어, tricycle을 타고 차를 타고 이동을 해야 될 것 같아. 갔다 올게요. 저까지 가야 돼. Tricycle을 타고 가고. 트라, tricycle비도 돈 많이 올랐다고 그러던데 얼만지 모르겠어. 저 어제 네일 했어요. 삼 년 만에 처음으로. 근데 부끄러워서 영상은 못 찍었어. 일라. 피프티? 으, 십오 페소래. 치킨이다. 맛있겠다. 그래도 사람들이 정말 많이 늘어난 게 차가, 차가 정말 많이 늘어난 것 같아요, 요즘에. 좋은 현상이겠죠? 어, 더워.
여기는 요 길 이름이 송이에요. 송. 일로 가시면은 낚시터. 두근두근. 그 길이에요. 일로 가면 제이파크. 일로 가면 크림슨 리조트. 저희 집이 딱 한 가운데 살고 있거든요. 여기 옛날에 예스마트 있었잖아.
응.
봐봐.
응.
너희도 처음 올 거야, 엄마도. 여기 봐봐. 여기 현수막창 있지?
어.
여기 예스마트 있지?
어.
봐봐. 여기 봐봐.
어, 뭐야?
없어졌어.
뭐가 없어졌어?
아니, 일로 옮겼어.
근데 있지, 엄마. 엄마, 근데 있지?
뭐가 없어졌어?
여기야. 여기
여기 왼쪽?
여기, 여기, 여기.
어? 아, 여기?
에이치마.
오!
왜 이게 뭐?
마트야, 마트.
이번에 새로 나왔어?
어.
식당 아니야, 그냥?
그치? 식당 아니고, 슈퍼야, 슈퍼.
요즘에 새로 나왔어? 어?
어?
요, 요즘에 나온 거야?
아니, 새로 생겼다니까?
어, 그러니까.
어, 아까 전에 거기 있던.
한 몇 달 전에 생겼어?
엄마 잘 가. 응, 장난이야.
한 몇 달 전에 생겼어?
한 세 달, 네 달 됐네? 한국 식자재 도소매.
우리가 삼월 이십구일에 한국 갔는데?
가봐.
옛날에 여기 들어가고도 했는데 카트 하나
음, 진짜 크다. 야, 우리 절로, 저서부터 구경하자. 까지 말고.
엄마, 엄마.
어, 와.
와, 형, 거기!
이건 뭐야? 이거 뭐지? 어?
우리 완전할 때는 엄마 저 카트에 태워주기도 했는데.
어, 여기 카트 있는 것도 신기하지? 완전 크지? 너희 할 거 사, 알아서. 대신에 허락 맡아줘. 아니, <laughs> 수박 사지 마. <laughs> 수박 안 돼. 그냥 물어만 봐, 엄마한테. 우와. 저 고기야, 고기. 엄마 구경 한 번만 하고 너거 사줄게.
엄마 기다려.
천천히 와.
아, 이렇게 고기도 부위별로. 우와, 얘 이거 봐봐. 냉장고도 엄청 커진 것 같은데? 너비아비도 있다. 너비아니도 있다.
맛있겠다.
맛있겠다. 장 좀 보고 갈까?
그래.
그래. 여기 야채 다듬는 곳인갑다. 한국에 있는 마트만큼 크지? 완전 좋지?
세븐몰보다는 좀 작다.
아, 세이브모보다 큰 것 같은데, 엄마가 생각할 때?
아니야.
세이브모만 한 것 같다, 진짜. 여기는 냉동식품이다. 아, 여기 있네.
세븐몰이 훨씬 큰데?
진짜?
어, 높이도 훨씬 크고, 훨씬 커.
우와. 여기 또 있다. 아, 여기는 물, 그거 뭐지? 비누하고, 휴지하고, 다 있네, 다 있어.
어, 엄마, 여기 진짜 크다.
어, 여기 이제 할머니만 데리고 오면 되겠다.
무슨 할머니?
어. <laughs> 술도 팔고, 어?
라면.
라면, 신라면은 너무 비싼데? 아, 그거 매운데? 도, 어?
야, 이제 내가
와, 이, 야, 이런 것도 있다.
아, 그래, 이거.
어? 이것도 있네. 키즈 홍삼.
이거 광고에서 많이 나왔어.
어, 광고에서 엄마도 많이 봤어.
몸에 좋다고. 아, 전혀 못 봤어.
몸에 좋대?
할머니한테 줄까?
할머니 사줄까?
광고에서 전혀 못 봤어.
한, 한국에서 사면 조금 더 쌀 텐데. 가격표도. 어, 유산균 있네. 야, 유산균 있다. 응. 삶은 계란인 것 같아. 라면 사.
여기도 와볼까? 엄마.
응?
바로 찾아갈. 인기 초콜릿 살까?
어. 두 개. Hello. 또 낄 텐데.
출발, 출발, 출발.
어. 안녕, 잘 있어라. 어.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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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람들 인사하고 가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거, 이거 좀.
어? 언제 왔어?
<laughs> 우리 한 달 됐어요.
저요.
아, 그랬구나.
신랑은 한 달 더 있다가 오고.
아직 안 오고?
네.
어, 많이 컸네. 한국에서 학교 다녔지?
괜찮으세요?
어, 괜찮아.
건강검진 하신 거는? 아니, 안 드셔.
어. 야, 온 기념으로, 하, 필리핀 온 기념이야.
아, 감사합니다.
지금, 지금 동영상 찍는 거야?
찍는 거야?
찍고 있는데?
<laughs>
<laughs> 어, 신랑은 언제 온대?
칠월 달 돼야지 올 것 같아요.
어디 일해?
네, 일하고 있...
일하러, 머구리 일하러 다녀?
어. <laughs> 건강하시죠?
<laughs> 어, 아니, 동생이 더 많이 컸어.
네, 많이, 많이 컸죠. 한국 간 김에 학교 좀 다니고 그러고 왔어요.
어, 동생이 더. 어, 아, 그랬구나.
갈게요.
어, 그래.
네,
들어가.
안녕히 가세요.
안녕하세요.
어, 어.
쌀 찾았어?
드디어 잘랐네.
How much?
쌀이당.
들어가자. 형아 무겁다, 현우야. 문 열어줘. 자, 열쇠. Oh my God. <laughs> 엄마, 문 열어놓고 갔어? 이거 잘라야겠다. 아빠한테 혼나겠다.